예 오늘은 사무엘상 우리가 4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4장의 내용은 홈니와 비누와수는 그런 죽음을 통해서 여호와의 언약계를 빼앗깁니다 늙은 엘리의 죽음 등은 2장 31절 34절까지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된 것이라는 겁니다 전투에서 패배한 이스라엘은 자신의 영적 상태를 돌아볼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언약계만 가지고 가면 승리할 수 있으리라고 오판을 했다는 겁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블리셋에 다시 대패하고 언약계마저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사무엘상 4장을 같이 통독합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베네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베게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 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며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와의 연약계를 신뢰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신뢰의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의 연약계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흠리와 비녀아 수는 하나님의 연약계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돌아올 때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침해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침은 어찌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괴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들려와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오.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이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륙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이 엎드러진 자가 삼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괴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홈뉴와 비니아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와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이르니라. 그가 이를 때는 엘리가 길 옆에 자기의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이 괴로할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며 알림에 온 성읍이 부르짖는지라 엘리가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이 떠드는 소리는 어찌 됨이냐 그 사람이 빨리 가서 엘리에게 말하니 그때 엘리의 나이가 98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그 사람이 엘리에게 말하되 나는 진중에서 나온 자라 내가 오늘 진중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엘리가 이르되 내 아들아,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소식을 전하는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험니와 비니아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개는 빼앗겼나이다. 하나님의 괴를 말할 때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40년이었더라. 그의 며느리인 비네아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괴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주가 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고 아이 이름을 아가보시라하였으니 하나님의 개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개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사무엘상 사장을 우리 같이 통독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투를 통해서 나타내 보이시려는 그런 여호와의 뜻도 헤아리지 못한지 도리어 미신적, 주술적으로 언약계를 전쟁터로 가져오는 이스라엘 여러분들은 과연 깊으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헤아리고 있습니까? 여호의 이름으로 인해서 대적하는 무리들이 격동하여 오히려 힘을 얻고 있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도 우리가 여호와를 옳게 섬기는 모습 때문에 오히려 사악한 채속의 권세가 득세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잠시뿐인 저들의 도발을 이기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무장을 늘 하고 있는지요? 결국 언약계는 블레셋으로 넘어갔고 엘리 가문은 몰락하였습니다. 차차로 실현되어지는 여호와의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진정 가슴 떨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배회한 세대에서 재화작하지 않고 살아야 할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힘은 여호와 한 분뿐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물이나 인간적 방법들에 지나치게 의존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르실 틈을 빼앗겨 버리고 있지 않는지 아무리가 오늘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